어르신, 비과세 통장 진짜 어려워요? 전혀요. 삼 단계면 끝이에요. 일 단계 신분증 도장 챙기기. 이 단계 가까운 은행 가기. 삼 단계 육십오 세 넘는데 비과세 통장 만들고 싶어요 말하기. 끝. 은행에서 다 도와줘요. 상품 선택할 때는 정기예금이나 적금으로 하세요. 펀드는 위험해요. 오천만 원까지 여러 은행에 나눠서 넣어도 돼요. 어은행 이천만 원, 비은행 삼천만 원 이런 식으로요. 올해 안에만 하시면 내년부터 쭉 세금 영원이에요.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내일 당장 가세요. 아래 삼각형 터치하시면 자세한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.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 여러분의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